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오늘은 무난하게 조끼 스타트로 해보겠습니다. 자, 요즘 메타가 덤블조끼나 수호천사를 만들고 시작하는 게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연운이 나왔고요. 자, 방템 스타트를 했는데 연운이 나왔다는 거는 일단은 에이피 빌드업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지금 잡을 만한 유닛이 좀 애매하죠. 자, 이럴 때는 신지드가 있으면서 트위치가 나왔잖아요.
내 벼룩이다. 인사는
그럼 트위치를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자, 왜냐면 트위치한테 블루나 정의의 손길도 그렇게 나쁜 아이템이 아니죠. 근데 여기는 뭐 상관이 없습니다. 뭘 잡든 간에.
좋아, 좋다고.
자, 증강체가 완전히 별로입니다. 자, 템은 에이디와 약간 무관한데 사이버네틱 이식수를 먹는 거는 살짝 도박이고요. 자, 사교계 또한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죠. 그럼 스웨인이 나와있는 상태에서 에이피 각이 좀 보이기 때문에 가장 만만한 건 룬 보호막인 것 같습니다. 자, 결국에 템도 안 좋고 이성도 없으니까 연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연패를 할 때 직스 요드를 쓰면은 그게 가장 좋아 보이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미스포춘 나왔네요. 근데 이미 룬 보호막을 먹었기 때문에 미스포춘을 가는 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보입니다. 완전히 망했는데 이거? 아무것도 붙지 않았고요. 용병을 쓸 수도 없고 그렇다고 요들이 나온 것도 아니고요. 자, 이거는 빠르게 백스를 찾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레벨업하고 우선 피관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가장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유닛은 미스포춘이죠. 레벨업하고 그냥 미포를 집어넣겠습니다. 자, 룬 보호막을 먹었기 때문에 앞라인이 좀 버티잖아요. 자, 그걸 토대로 많이 잡는 거예요. 자, 많이 잡았죠? 자, 결국에 룬 보호막을 먹었으니까 에이피 쪽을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별로고요. 상점이. 요드를 받기 위해서 트리스타나도 잡아놓는 게 좋고요.
공격은 언제 해요?
자, 지금 당장 투입하면은 저격수까지 받을 수가 있죠. 자, 이런, 이 정도로 망하는 판이 진짜 가끔 나오는데, 자, 이럴 때는 목표를 바꿔야 됩니다.
어디 두들겨 볼까?
자, 일 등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한 오 등, 육 등 그 정도를 목표로 하면서 가다 보면은 순위방어의 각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거 설마 이기나요? 어, 졌네요. 자, 차라리 연패하는 게 더 좋고요. 자, 물론 이길 수 있으면 좋지만 맞을 때 살짝 맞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여러 번 강조를 드렸어요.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자, 그래서 너무 세게 맞을 것 같을 때는 육 렙이나 칠 렙 때 리롤을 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요들 나왔으니까 바로 요들 받아주면서 자, 이자를 챙기고 싶긴 하지만 스웨인이 페어가 잡혔기 때문에 자, 이거 그냥 스웨인을 잡으면서 레벨업을 한번 눌러 놓을게요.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지금 어차피 약합니다. 자, 벌써 돌연변이가 효과가 나와 있고요. 자, 조금 더 잘 버티기 위해서 방템을 먼저 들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당장 만들어줄 수 있는 덤불조끼를 가지고 오도록 하고요. 와, 코그모가 진짜 잘 나오죠.
난 할 수 있어요.
근데 절대 갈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만약에 돌연변이 쪽이나 아니면은 뭐 난동꾼, 뭐 저격수, 야, 이런 관련된 증강체를 먹었다면은 지금 문도 잡으면서 바로 돌연변이 쪽으로 갔을 거예요. 하지만 이럴 때는 그냥 버리는 게 좋고요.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자, 덤불조끼가 결국에는 백스한테 들어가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스웨인한테 덤불조끼를 주는 것보다는 뽀삐한테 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백스가 나오면은 바로 바꿔줄 수 있게요. 아, 이거 빨리 줬으면 좀 많이 잡았겠다. 까비. 자, 우선은 직스 이성이 붙었습니다. 자, 지금 요들이 네 개나 들어와 있기 때문에 크리스탈을 빼주면서 블리츠 투입해주면은 보물상의 경호대까지 받을 수가 있죠. 자, 나머지 팔부터 이십 원 이자 봐주면서 자, 지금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어지간하면 질 겁니다. 어? 자, 여기 너무 약한데요? 야, 이거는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자, 이런 거는 이제 매칭 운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제가 탐색을 안 한 거. 그러니까 제 잘못이죠. 자, 이러면 오연패를 못하면서 약간 이자 손해가 많이 났습니다. 오케이, 말자 나온 거 좋고요.
난 할 수 있어요.
자, 블리츠도 잡아주고, 이게 오연패를 못했기 때문에 지금 삼십 원 이자를 못 보고 있는 겁니다. 어, 잠시만요. 자, 조끼가 또 나왔고요. 벨트, 망토까지? 진짜 깔끔하게 나왔네요.
절대 제 망치를 화나게 해선
자, 이렇게 됐으면은 워모그를 줄 수밖에 없고요. 자, 나머지 아이템도 이제 조끼를 더 이상 덤불조끼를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뭐 수호천사 같은 거를 만들 수 있으면 좋겠지만 지금 보시면은 망토를 처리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가고일까지 주도록 할게요. 방템은 다 만들었습니다. 자, 앞으로 무조건 딜템만 들고 와야 되고요. 자, 근데 방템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절대 안 좋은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방템이 많을 때는 증강체를 지금 상대방이 초월체를 쓰고 있죠. 자, 저런 초월체 증강체를 먹는 게 좋습니다. 자, 방템이 많으면은 십오 초를 버티는 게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초월체 같은 증강체가 나오면은 되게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 레벨업은 하고요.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자, 이건 reroll을 좀 돌릴까 말까 약간 고민을 해봤는데 지금 당장에 사 비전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상대방 벌써 요네 풀템. 자, 근데 이게 요네 풀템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잘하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방템이 더 세다고 했죠. 자, 요네 그냥 죽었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먹어야 될 증강체 우선순위는 딜과 관련된 거, 아이템도 이제 딜과 관련된 거로 먹는 게 좋고요.
자, 원래는 태양 불꽃판을 먹는 게 좋은데 길이 부족하니까.
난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지금은 그냥 대사촉진제를 먹겠습니다. 저희가 목표가 뭐라 그랬죠? 육 등, 오 등, 사 등. 자, 대사촉진제는 약간 별명이 뭐냐면은 순방촉진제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렸을 때는 그냥 대사촉진제 같은 거를 먹는 게 더 좋아요. 자, 백스 나왔으니까 바로 아이템 넘겨주면서, 자, 이러면은 이제 완전히 더 망한 곳들은 다 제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공격은 언제 해요?
자, 여기는 보시면 이 타이밍 칠 레벨에 공템까지 완벽합니다. 근데 후반을 보면 저보다 좋을 수가 있지만 지금은 방템이 잘 들어간 제가 조금 더 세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템 질문이 너무 마-, 많아가지고 제가 계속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조금 더 셌죠. 네, 인피의 복원으로 이제 근본 아이템이 들어간 딜템보다 오히려 방템이 튼튼하고 강하죠. 그래서 방템 스타트 했을 때 절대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지금 아이템도 이제 지팡이가 좀 많이 필요한 상태지만 당장 당장 피관리를 하는 게 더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블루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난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비전 하나 빼주면서 리산드라 들어가면 학자 시너지 받을 수 있고요. 블루는 말자한테 주면 되겠죠? 자, 거의 다 일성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피관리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삼 스테이지는 그냥 넘어가면서 칠 레벨 때 reroll을 좀 돌려주셔야 됩니다. 자, 언제까지 돌릴 것이냐? 아이템을 준 애들이 이성이 붙을 때까지. 지금은 백스랑 말자한테 줬으니까 둘 중 하나는 최소 이성을 붙여야 됩니다. 물론 지금 요들 먹으면서 백스가 자연스럽게 나오면 대박이고요. 처음에는 방템을 이렇게 뚫을 딜이 없죠? 일 등, 이 등 다 이겼습니다. 조금 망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선택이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일 등은 벌써 오리아나 이성에다가 럭스까지 뽑았고요. 자, 여기도 이길만 합니다. 자, 딜템이 없으니까 백스한테 그냥 아이템을 다 몰아주면서 딜 시너지인 사 비전을 투입했다. 그러니까 굉장히 세죠. 자, 밸런스는 항상 탱커 두 개, 뭐 딜러 두 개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아니라 내가 탱템이 많다면은 탱커 유닛을 줄이고 딜러를 많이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빌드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시대는 끝났.
자, 뭔가 다 꼬인 줄 알았는데 지금 피관리 잘 됐고 사 연승까지 했고요.
공격은 언제 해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자, 잠시만요. 야, 이거 아이템, 아이템 큰일 났습니다, 이거. 자, 우선 레벨업하고 조금만 돌려볼게요.
어디 재밌게 만들어 보실까?
자, 리산드라 이성 붙었고요.
뭐 이젠 무릎 꿇게 될 거야.
어, 백스까지 붙었죠. 자, 그럼 여기서 reroll을 멈추겠습니다. 자, 말자는 지금 페어조차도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더 돌려봤자 의미가 없고요. 아, 뭐 딱히 들어갈 것도 없으니까 성능이 좋은 브라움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을 게 없을 때, 시너지를 맞출 게 없을 때는 성능이 좋은 거를 우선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얼어붙은 심장은 이제 암살자를 할 때, 그럴 때 말고는 안 만드는 게 좋아요. 이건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정의의 손길밖에 없네요. 자, 그러면 저희의 목표는 조금 바꿔야 됩니다. 자, 블루의 정의의 손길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거는 조끼를 이용해서 수호천사를 만들고 빅토르 덱을 보는 겁니다. 자, 거기까지 버틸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백사한테 방템을 준 다음에 말자한테 블루 총검, 그리고 지팡이 쪽 아이템, 이렇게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래서 제가 조금 아쉬워했던 거고요. 자, 말자도 지금 쓰고 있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것도 이길만 하죠. 자, 이렇게 덤불조끼 하나 들어간 것보다 차라리 방템 세 개 들어간 게 훨씬 세다. 좋습니다. 자, 대사 촉진제 때문에 피도 계속 차고 있고요. 아칼리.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자, 아칼리도 일단 잡아주겠습니다. 어차피 이자가 깨지지 않으면서 여유가 있죠? 자, 제가 아칼리를 왜 잡아놓으려고 하냐면 지금 블루에 정의의 손길이 있습니다. 자, 아칼리는 마나통이 작은 유닛이기 때문에 블루와 정의의 손길이 굉장히 어울리는 유닛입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비전 마법사의 상징, 자, 이런 것들이 나온다면은 비전 아칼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생각보다 지금 피관리가 되게 잘 됐고 이러면 순위방어 확률이 굉장히 올라갔죠. 자, 역시 방템 스타트가 더 좋다. 저는 아이템이 좀 꼬인 줄 알았는데 꼬인 게 전혀 아니었습니다. 아, 비에프 뺏겼고요. 자, 이러면 지팡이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는 지금부터 조합을 어떻게 짤지 그게 문제입니다. 어? 아칼리가 페어? 칠 레벨인데? 자, 우선 팔 레벨은 찍을게요. 칠 레벨 때 아칼리가 페어가 잡힌다? 자, 일단 초가스는 견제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야, 원래는 팔 레벨 찍고 돈을 다 쓰려고 했는데 지금 아칼리가 두 마리가 나오면서 머리가 꼬였습니다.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럴 때는 사 다시 육 대 나오는 증강체를 본 다음에 판단을 하는 게 좋아요. 어차피 말자, 럭스 전부 다 뺏겼죠. 여기는 벌써 또 요네가 이성이고요. 자, 이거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 자, 정답을 꼭 찾아야만 합니다. 자, 그럼 저희는 결국에 아칼리한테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자, 특성의 고서를 먹는다? 범죄 조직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하지만 회를 잡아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범죄를 먹었을 이유는 없어 보이고요. 범죄를 갔어야 된다고? <laughs> 이것도 애매합니다. 자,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게 학자밖에 없죠. 자, 천천히 해볼게요. 일단 학자 시너지를 넣어주면서 자, 이러면 트페랑 말자를 교체하고 아칼리한테 아이템을 넘겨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려울 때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어차피 내가 가는 에이피 덱은 전부 다 겹치고 뺏겼기 때문에 가장 잘 나온 거에 맞춰야 돼요. 그럼 저는 지금 아칼리한테 아이템을 줬으니까 아칼리는 암살자의 범죄 조직이죠. 그 위주로 시너지를 맞춰주셔야 됩니다. 자, 갑자기 아칼리한테 아이템이 들어갔고요. 범죄 조직까지 맞춰줬고 이제 샤코 들어가면서 암살자 맞춰주면 굉장히 좋겠죠. 자, 이렇게 한 번 한 번 고민할 때마다 피가 이십씩 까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아직도 이렇게 배울 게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미리미리 터득해 놨다면은 지금 절대 두 턴을 맞지 않았겠죠.
난 할 수 있어요.
자, 우선은 암살자가 잘 나오면 사암살, 범죄가 잘 나온다면은 오범죄. 자, 이런 식으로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대단한 반짝이.
초가스 한 마리 팔아주고 오십 원 이자 챙겨주고요. 자, 한번 돌려볼게요. 샤코 이성 붙었죠, 지금? 자, 그럼 학자 시너지를 자이라로 바꿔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러면 샤코 들어가면 오범죄에 이학자 전부 다 구성이 됩니다. 자, 리산드라 빼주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돌려볼게요. 자, 나머지 아이템은 솔라리밖에 없으니까 솔라리를 바로 만들어주도록 하고, 자, 우선 조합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지금 비전 마법사가 결국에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럼 비전 마법사 두 개의 자리에 암살자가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거기까지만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어차피 대사 촉진제가 있으니까 여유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섣부르게 하는 것보다는 신중하게 하는 게 더 좋은 상황입니다. 자, 브라움까지 이성이 붙었죠. 자, 이러면은 원래는 더 돌려야 됩니다. 지금 아칼리 위주의 시너지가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는 돈을 더 써야 되지만, 자, 지금은 그냥 구 레벨까지 바로 가겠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금 대사 촉진제가 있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대사 촉진제가 없었다. 그럼 팔 렙 단계에서 아칼리 이성과 조합을 맞춘다. 자, 그렇게 됐을 겁니다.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
자, 말자 삼성. 이래서 안 나온 거죠? 자, 지금 돈을 봤을 때 한 두 번 정도 맞아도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오 다시 오 대 구 레벨 찍고 돈이 남는 상황이 나옵니다. 자, 이런 계산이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살살 맞았어요. 자, 카타리나 에코 나왔고요.
싸울 준비 됐나?
자, 이러면 직스랑 스웨인 팔아주면서 사 암살로 맞춰줍니다. 자, 학자는 트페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게 기물이 다 뺏겼으니까 어차피 팔 렙 때 돈을 써봤자 럭스 같은 거는 찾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아직은 아칼리가 일성이다 보니까 조금 약하죠. 자, 그래도 여기도 많이 잡았고요. 자, 이 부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유가 없었으면 반드시 아칼리 이성작을 팔 렙 단계에서 해주셨어야 돼요. 지금은 대사 촉진제를 믿고서 구 레벨을 가는 겁니다.
자, 그럼 아이템은 당연히 인피를 들고 와야겠죠? 딜템이 하나 부족한 상태에서 암살자다 보니까 인피의 효율이 아주 좋습니다. 구 레벨 바로 찍어주고요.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갈리오! 갈리오도 충분히 쓸만하죠. 자, 이러면 사교계를 써 활용해주면서 갈리오한테 전부 다 방템 넘겨주면 되고요. 조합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와, 빅토르 잘 나오네요. 근데 어차피 빅토르가 잘 나오는 거를 물론 예상도 못하지만 그냥 빅토르를 생각하면서 갔다고 치더라도 아이템이 안 좋았기 때문에 별로 안 좋았습니다. 원래 이렇게 먼저 나온 거에 맞추는 겁니다. 자, 이거 아칼리 이성만 나오면 이길만 하죠, 이거. 한 번에 빅토르를 터뜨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진 거고요. 아직 몰라, 이거.
명을 따르겠어요.
자, 유미도 학자니까 들고 있어 보겠습니다. 오, 일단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아칼리, 갈리오 전부 다 이성 붙여주고, 자, 오범죄 사 암살, 그리고 탱커라인과 사교계 조합이 완벽하게 구성이 됐습니다. 자, 상대는 적당히 큰 각하흑해고요. 자, 이거를 만약에 이긴다면은 지금 판단이 틀린 게 없다는 거죠. 심지어 증강체도 없으니까 그냥 이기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이런 플레이는 한 시즌도 빠짐없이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늘 제가 공식처럼 아이템을 준 유닛 위주로 시너지를 맞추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범죄 조직의 효과를 보시면은 범죄 조직이 오범죄가 들어갔을 때 범죄 조직의 모든 유닛이 추가 효과를 받습니다.
사고 좀 쳐보실까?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차피 브라움, 자이라, 샤코, 트페 전부 다 아이템이 잘 들어가 있는 상태가 아니죠. 그러면 딱히 오범죄를 쓸 이유가 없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아칼리만 쓰니까 삼범죄만 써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게 도망쳤어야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유미 같은 게 이성이 붙었을 때 트페, 자이라 빼고 바꿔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범죄를 내리면서 성능이 좋은 유닛으로 바꿔준다는 거죠.
한계? 그게 뭔데?
자, 그래서 이거는 유미 이성이 붙으면 자이라랑 바꾸고, 그럼 자연스럽게 트페가 빠지면서 그 자리에 들어갈 만한 유닛을 하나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을 대비해서 세라핀도 들고 있어 볼게요. 결국에 럭스는 안 나왔죠. 자, 기존 마법사 만났고요. 야, 이겼습니다 이거. 야, 증강체가 하나 없다고 생각하고 플레이를 하니까 이런 플레이가 나오는 거죠. 자, 아주 좋았습니다 지금. 순위방어 했고요. 자, 릴렉스. 약간 흥분했습니다 지금. 순위방어한 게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흥분했어요. 자, 일단은 이대로 가면서 이제 이성이 붙었을 때 그때 바꿔주는 게 제일 좋아 보입니다. 자, 배치 계속 저격해주고요.
자, 빅토르 이성 만났죠? 아까는 제가 그냥 졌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와, 보셨나요 방금? 빅토르 진짜 뭐 궁 쓸 생각도 못하고 죽었습니다. 어, 좋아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기분 나빠?
세라핀. 자, 세라핀이 이성이긴 합니다. 조금 애매해요 지금은. 자, 이분은 이제 아칼리를 띄우는 것보다는 뭐 브라움이나 갈리오 이런 애들을 띄우는 게 주, 좋다고 판단을 내리신 것 같고요. 자, 피오라 잡았습니다. 뭐야, 그냥 이기는데? 자, 이러면 세라핀 이성 붙여놓고요. 자, 삼 등까지 왔습니다. 야, 피가 많기 때문에 지금 이러면 이 등까지도 무조건 볼 수 있고요. 자, 이거는 샤코 아이템을 갖고 오거나 아니면 워모그 둘 중 하나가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워모그로 갈게요. 자, 이거 워모그를 왜 들고 왔냐면, 자, 이 워모그가 유미한테 들어갔을 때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단 들고 와봤습니다.
언제든 준비돼 있.
아, 일단 유미 나왔고요. 약간 고민되긴 하는데 이거. 자, 바꾸겠습니다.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죠? 아,
얘 할퀴어버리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아니, 유미가 지금 손이 떨려가지고 안 들어갔네요. <laughs> 자, 그래도 이겼으면 됐죠?
내가 박자를 놓치.
자, 그리고 지금 상대방이 요네 삼성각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요네도 잡아놓겠습니다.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자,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죠? 자, 카이사도 견제하고요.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카타리나 이성보다는 카이사 견제가 더 좋습니다. 와, 진짜 어려웠다 이번 판. <laughs> 그죠? 어? 잠시만요. 이거 졌네요. 자, 이게 아칼리가 피오라한테 걸리니까 바로 죽네요. 자, 일단 죽진 않았습니다. 자, 피바라기는 줄 수 있는 게 샤코밖에 없어 보이고요. 자, 이번 판 이기면 진짜 뿌듯할 것 같아요.
그러게 도망쳤어야지.
자, 지금 reroll 돌릴 필요는 거의 없지만 그래도 돌리면서 요네와 카이사를 계속 견제하는 게 좋습니다. 자, 카이사 나왔고요. 저기 요네가 한 마리 남았죠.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자, 이건 자석 제거기를 통해서 유미한테 아이템을 몰아주겠습니다. 자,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배치하고 요네를 프리 딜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 브라움을 요네한테 붙여놓겠습니다. 좋았어. 지금 나쁘지 않아요. 잠시만. 자, 피했고요. 자, 아칼리 프리 딜.
자, 갈리오 궁 좋았고 피오라 터뜨렸습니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걸 이기네. 와, 나이스. 자, 이번 판은 진짜 사실상 포기하고 순위만 끌어올리자, 자, 이런 마인드였는데 일 등을 했네요. 이런 게 진짜 뿌듯하고 뭔가 롤체라는 걸 했다, 이런 게 느껴지는 판이죠. 자, 이번 판에 중요한 게 뭐였을까요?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자, 증강체를 버틸 만한 걸 먹었고 그 증강체에 맞춰서 가는데 유닛을 다 뺏기고 아이템이 꼬였다. 자, 그래서 그나마 차선책을 잘 나온 거에 맞추려고 했고 그게 아칼리였으며 아칼리한테 템이 들어가서 그 위주로 시너지를 맞추고 이성작을 해준 게 전부인데 어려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스무스하게 할 수가 있다면은 저보다도 점수가 더 올라가겠죠? 자, 실력 향상에 아주 좋은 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